여러분, 원래 상가집에 갈 때는 정말 조심을 해야 합니다. 물론 경사스러운 곳에는 가능한 많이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얘는 원래가 음기가 아주 강한 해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을사년 육십 개의 간지 중에서 백성들에게 가장 고통이 많다고 말하는 한 해입니다. 아마 분명 올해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이며 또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아주 힘든 한 해를 보내게 되실 거예요. 하여 스스로의 기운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이 사시는 집의 기운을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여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으며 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 거예요. 네, 올 한 해 무조건 이것은 하고 사시고 또 이것은 절대 하지 마시고 사십시오. 첫 번째로 여러분, 불행한 곳을 방문할 때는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음기가 아주 강한 해라 정말 조심을 해야 할 것이 바로 상가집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네, 과거와 달리 현대는 여러 곳의 상을 같은 곳에서 치르기에 행여 불길한 음기가 범접할 수 있으며, 특히 원래는 음기가 아주 강하여 이러한 일이 아주 쉽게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친한 분들의 상에 가셔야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네, 원래는 상가집에 가실 때 가지고 가야 할 것들 꼭 가지고 가시고요. 그리고 상가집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 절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람의 불행은 정말 한순간에 오는 것이며 또 예기치 못한 곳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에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라는 식으로 무시만 하지 마시고 원래만큼은 꼭 이거 조심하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두 번째로 여러분, 즐거운 곳, 복된 곳에는 가능한 많이 가세요. 여러분, 원래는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생기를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네, 생기가 가장 강한 곳은 바로 개업식을 하는 곳이고 또 결혼식을 하는 곳이고 돌잔치나 회갑연 등 축하를 많이 해주는 곳이에요. 네, 이런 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웃는 얼굴로 모이고 또 즐거워하는 곳이라 세상 어느 곳보다 생기가 강한 곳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원래는 이런 즐거운 자리에는 가능한 빠지지 말고 참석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생기는 강해지게 되고 행여 올 수 있는 모든 불행들이 비켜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사람들이 모여서 웃고 즐기는 곳은 원래 무조건 좋은 곳이에요. 세 번째로 여러분, 원래 집은 가능한 넓게 쓰시고 창은 막지 마세요. 여러분, 풍수에서는 비면 안 되고 또 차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용도대로 쓰되 넓게 여러 곳에 쓰는 것을 가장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창은 원래 여러분의 가정에 기운이 좋아지도록 만드는 혈처이고, 이 혈처에 생기가 있으면 어느 집이든 절대 불행이 생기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이에요. 거실에 잡다한 것 두지 마시고 거실 창가와 현관만큼은 항상 막히지 않게 이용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에게 운도복도 살아나게 되며 올 한 해 불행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어느 집이든 이것만큼은 꼭 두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원래 이 두 가지만큼은 꼭 두시도록 하세요. 이것은 생기를 강하게 하고 집안에 흐르는 기운이 잘 살아나도록 만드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네, 하나가 바로 미니 식물이고 또 하나가 꿀을 주방에 잘 보이는 곳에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이든 음기가 강한 해에는 기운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항상 그 기운이 부족하게 됩니다. 네, 이것을 보완하지 않으면 한 해 내내 되는 일이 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과거에도 음년에는 대문을 새로 하거나 문을 새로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문풍지라도 새로 붙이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현대에는 이런 것이 사용되지 않으며 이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니 식물인 거예요. 그리고 주방에 두신 꿀은 한 해 내내 여러분의 가정에 재물운이 부족해지지 않도록 만들어 줄 것이며 또 항상 돈 걱정이나 돈 문제가 심해지지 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네, 이 두 가지만은 꼭 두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다섯 번째로 그림은 푸른색으로 생기가 있는 것으로 꼭 두십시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과거 왕궁에서 왕이 잠을 자는 곳, 또 기거를 하는 곳에서는 항상 소나무가 잘 보이도록 만들어 두었으며 또 항상 왕이 어디를 가든 소나무 그림이 없는 곳이 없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일월 오봉도라는 그림이 실제로 소나무가 그려진 그림이에요. 맞습니다. 이 소나무는 항상 번영과 강성을 말하는 대표적인 풍수라는 것이죠. 하여 지금도 큰 부잣집에는 소나무가 없는 곳이 없는 것이며 또 그들이 바라보는 곳에는 어디든 소나무가 있는 거예요. 하여 저도 원래 여러분의 가정에 소나무 분재를 꼭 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혹 이것이 어려우시면 푸른색의 나무 그림, 푸른색의 식물 그림이라도 꼭 두십시오. 네, 이것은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번영이라는 기운을 살려줄 거예요. 혹 이것도 어려우시면 여러분의 휴대폰의 배경사진을 이런 것으로 교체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가족사진을 배경으로 하시는 것이 가장 기본이나 앞서와 같이 할 수 없는 가정이라면 이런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원래 발매트와 향기제제는 꼭 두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발매트는 청결함과 단정함을 상징하는 것이며 또 향기제제는 어느 집이든 좋은 향기가 나면 번영을 하게 된다라는 풍수 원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네, 청결함과 단정함 그리고 좋은 향기가 나는 곳은 어느 곳이든 번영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즐거움이 가득 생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특히 화장실과 현관 신발장에는 향기제제를 꼭 두세요. 그리고 현관 입구와 화장실 입구에 발매트를 두시기 어려우시다면 수건이라도 한 장 꼭 깔아두십시오. 여러분, 풍수는 여러분의 무의식을 이용하는 학문이에요. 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무의식에 저장이 되면서 여러분은 항상 긍정적인 사람, 그리고 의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며, 이런 사람이 번영하고 발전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원래는 많이 웃으세요. 그래야 여러분의 기운이 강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양기를 강해지게 만드는데 웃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하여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는 즐거운 곳에 많이 방문을 해야 한다. 그래야 기운이 좋아지게 된다 라고도 했었죠. 여러분, 가능한 많이 웃으세요. 가족들 모두 잘 웃도록 하시고 늘 만나는 사람마다 웃음으로 대해주세요. 그래야면 올 한 해 여러분은 절대 불행을 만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상학에서도 최고의 관상, 즉 부귀와 번영을 얻는 상은 웃는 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으며, 또 동양학에서도 운이 좋아질 사람의 얼굴에는 제일 먼저 웃음이 보이고 이를 웃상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 한 해 불행이 없이 사시려면 무조건 많이 웃으세요. 여덟 번째로 여러분, 두지 말아야 할 것, 절대 두지 않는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 집에 두는 것 중 가장 나쁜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바로 미신을 집에 두고 미신을 차에 두고 또 미신을 침구나 옷장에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음기가 강해지기에 항상 불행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또 되는 일이 없게 된다는 것이죠. 특히 올해는 음기가 아주 강하여 그 불행의 정도는 정말 심할 거예요. 네, 무조건 미신이다 싶은 것은 다 치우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올 한해 해야 할 것과 두어야 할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운은 얻을 자격을 가진 사람에게만 온다고 하였어요. 맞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